사실 이 그 한국학교, 재미한국학교 주최로 열리는 학술대회는 매년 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작년에는, 지난해에는 아틀란타에서 했고요. 그래서 이번에 시카고에서 하게 되는데요. 저희 시카고가 이십일 년 만에 하게 되는 아주 뜻깊은 행사가 됩니다.
그 열네 개 지역 협의회에서 어, 그 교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모든 선생님들이 모이게 되시는 건데요. 어, 팔백 명 정도의 교사, 그 교사들이 모여서 어, 열정과 전문성을 아우르는 한국어 교육이라는 주제로 저희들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그리고 가장 이제 새로운 교수법은 무엇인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인데요. 어, 지금까지 이제 열정이라는 이유로 많은 한국학교 선생님들께서 어, 희생을 강요 당하셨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즉, 어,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어, 선생님들께서 이제 봉사를 많이 해주십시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러한 봉사를 너무나 당연히 저희들이 해오고 있었었습니다. 어, 그런, 그런데 이제 그 안에 저희들이 또 전문성을 또 곁들여야지만이 어, 자라나는 이 세들에게 맞는 교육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어, 어떻게 하면 새로운 교수법, 그리고 아이들에게 어, 맞는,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교육을 해줄 수 있을지를 놓고 고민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세 교육에 있어서 어, 지금까지는 이제 그 한국의 교육이 어, 일 세대들에 의해서 어, 진행이 되어 왔다라고 하면은, 즉, 어, 한국에서 한국 그 국어를 공부하셨던 분들이 어, 미국으로 이민을 오셨고, 그, 그 안에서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 교육을 시킬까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어, 이 세 교육을 위해서 한글 교육을 많이 시켰는데요. 어, 지금 이제 한국어 교육도 일 점 오 세, 이 세로 이제 교사진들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와 삼 세들이 그 사 세와 오 세들을 가르칠 수 있는 어, 그런 환경을 조성해 줄 수 있는 한국 학교로 좀 거듭나기 위한 그런 발판을 마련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먼저 아, 많은 관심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이 중요성이 한국학교에서 배우는 이 뿌리 교육, 한국어 교육뿐만 아니고 뿌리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, 학부모님들도 많이 느끼시고 그래서 어, 한국학교에 많이 보내주셔야지 어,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